안녕하세요. 옥이네 다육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일 아끼는 다육이 한 개를 소개시키려고 합니다. 뭔지 아시나요? 시트리나 철화였는데 철화가 풀린 아이입니다. 감상해 주세요. 철화였던 흔적이 보이시죠? 철화가 풀려서 13두쯤 되는 것 같아요. 색감이 굉장히 이쁘죠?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. 제가 유튜브 처음 올리는 거라서 화면이 왜 흐린지 그걸 잘 모르겠는데요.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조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